안녕하세요, 존 스퀘어드입니다. 애플이 에어팟 프로를 출시하면서 코드리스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어팟 프로의 반값임에도 유사한 기능을 제공한다는 이어폰이 있습니다. 바로 아마존의 에코버즈인데 국내는 출시되지도 않았지만 직구한 사용자들을 중심으로 에어팟 프로보다 나은 점이 있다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존 에코버즈와 에어팟 프로 그리고 기존에 있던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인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를 비교해보겠으며 과연 에코버즈가 음질, 노이즈 캔슬링 성능, 그리고 통화음질 면에서 두 이어폰들과 비견될 만한 성능을 가졌는지, 그리고 어떠한 이어폰이 사용자에게 가장 적합한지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외적인 부분부터 살펴보자면은 세 이어폰 모두 커널형 이어폰입니다. 착용감은 이어폰 유닛의 모양도 중요하지만 개개인의 귀 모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으므로 직접 착용해보시는 것이 가장 확실합니다. 착용감에 대해 설명을 하자면은 이어폰은 살짝살짝씩 누르는 곳이 다른데 에코버즈는 유닛이 크기가 가장 크긴 하지만 동글동글해서 귀에 압력이 가는 부분은 대주 정도이며 이마저도 크게 불편하지 않습니다. 다만 이어폰이 기본적으로 크기 때문에 콘차 부분이 작은 분들은 불편할 수 있습니다. 또 wingtip을 기본적으로 제공하며 운동을 할 시 가장 안정적으로 착용이 가능합니다. 에어팟 프로는 타원형으로 조금 길게 생긴 유닛으로 귀 모양에 따라서 귀 안쪽이 눌릴 수 있지만 귀를 틀어막고 있는 느낌인 이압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귀에 가는 압력면에서는 가장 편하고 작은 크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귀를 좀 덜 누르는 편입니다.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귀 밖으로 가장 많이 튀어나오며 에코버즈와 비슷하게 대주 부분에 압력이 좀 갑니다. 이와 함께 착용 방법에 따라서 귀 앞쪽이 조금 눌릴 수 있는데 이는 불편할 수도 있겠습니다. 새 이어폰을 구매하는 가장 중요한 기능 중 하나인 노이즈 캔슬링 성능에 대하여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을 설명하자면 저음부터 오십 헤르츠 정도까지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하여 에어팟은 마이너스 삼십 데시벨 이상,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이십 데시벨가량, 에코버즈는 소니보다 살짝 떨어지는 마이너스 십오 데시벨가량의 성능입니다. 때문에 도로변의 전반적인 소음, 지하철이나 버스 소음을 막는 면에서는 에어팟 성능이 가장 뛰어납니다. 한 가지 겨울이 되면서 실외에서 이어폰을 사용할 때 바람이 노이즈 캔슬링 마이크를 때리는 wind noise가 발생을 하는데 이 소음 억제 면에서도 에어팟이 가장 잘하며 에코버즈가 중간 정도, 그리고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바람이 불 때 바람소리가 많이 유입이 됩니다. 목소리를 인식할 수 있게 해주는 대역인 중고음에서 고음에서는 에어팟은 마이너스 십오 데시벨 정도로 차음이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에코버즈는 이십 데시벨가량 차음이 되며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이 대역폭에서는 차음의 이십오 데시벨가량으로 좋은 편이며 목소리 차음 면에서 이 세 이어폰들 중에서는 가장 좋은 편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코버즈는 오에서 육 킬로미터 이상의 고역대에서 차음이 가장 잘 되는데 때문에 조금 더 먹먹한 효과를 주는데 좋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새 이어폰의 케이스 크기 면에서 에코버즈의 케이스는 조금은 큰 편으로 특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보다 살짝 더 두꺼워 비슷하게 타이트한 바지에는 케이스가 잘 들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에어팟 프로는 케이스가 가장 작고 얇으며 휴대성 면에서는 좋습니다. 새 이어폰 모두 케이스에 자석으로 잘 붙는데 에코버즈의 경우 이어폰이 이상하게 붙어서 충전이 안 되는 경우가 있으므로 케이스를 닫기 전에 꼭 제대로 장착이 되었나 확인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양한 편의 기능에 대하여 언급을 하자면 일단 에코버즈와 에어팟 프로는 아이피엑스포 방수 방진을 지원하며 운동을 할 때 땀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는 다음 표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새 이어폰 모두 이어폰만으로 음악을 제어하거나 통화를 받고 끊을 수 있습니다. 음질을 평가하기 전에 알아주셔야 할 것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음색에 대한 평가는 주관적인 것이며 특히 이어폰의 고음의 경우 사람마다 귀 모양에 의해서 다르게 들릴 수 있으므로 제 평가는 참고만 하시고 직접 청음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또 에코버즈는 loudness equalizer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사람은 소리가 작을수록 저음과 고음에 대하여 덜 민감하게 반응하는데 이를 보상하기 위하여 볼륨별로 이어폰의 소리를 다르게 하는 기능입니다. 때문에 볼륨이 작으면은 일 킬로헤르츠 이하 중역과 저역을 강조하고 볼륨이 크, 볼륨이 크면은 일 킬로헤르츠 이하를 깎습니다. 이 loudness 이큐는 몇 가지 문제가 있는데 먼저 음악의 음량을 고려하지 않고 기기 자체의 볼륨을 기준으로 이큐를 적용하므로 작게 녹음된 음반을 들으려고 볼륨을 키우면은 소리가 달라집니다. 두 번째 문제는 제 귀가 볼륨의 차이에서 오는 저음과 고음의 차이에 익숙해진 것도 있지만 볼륨을 작게 들으면은 저음이 강조되어서 너무 크게 들리며 볼륨을 크게 들으면 높은 중역대와 고음역대가 강조되어서 좀 째지는 소리가 난다는 것입니다. 에코버즈의 음질 평가는 많은 분들이 들을 것이라 생각하고 중음역이 비교적 가장 평탄한 오십 퍼센트가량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일단 새 이어폰 모두 극저음역 재생은 충분히 잘 되어 있어 중저음만 있어서 벙벙거리는 저음은 아닙니다. 에코버즈는 중저음은 표준에서 약간 작은 정도이지만 백 헤르츠 이하의 극저음이 매우 강조되어 있습니다. 적당한 극저음 강조는 좋아하지만 리뷰어 개인적으로는 저음이 상당히 과하다고 느껴지며 또 극저음만 너무 올라가 있기 때문에 베이스 기타나 베이스 보컬 등의 악기에서는 매우 크고 답답한 소리가 들립니다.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던 loudness 이큐 때문에 작은 음량에서는 저음이 과다하여 공부나 다른 일을 하면서 조용하게 음악을 듣는 용도로는 부적합합니다.
에어팟 프로의 저음은 상당히 평범한 수준으로 요즘 트렌드인 저음 양에 비해서는 부족한 편입니다. 드럼의 킥이나 베이스 소리는 작을 수 있지만 많은 저음을 좋아하지 않는 리뷰어는 이러한 저음량이 마음에 들며 적은 고음과 합쳐져서 크게 부족하지 않게 느껴집니다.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에어팟보다 저음이 전반적으로 더 많으며 중저음부터 저음까지 서서히 올라가는 형태입니다. 때문에 보컬에서 낮은 기본음의 강조가 살짝 들어가며 허스키한 보컬이 살짝 답답해지는 문제가 있습니다. 에코버즈는 중음의 슬로프에서 아까 말한 loudness 이큐 때문에 음악별로 또 볼륨별로 편차가 있습니다. 볼륨에 따라서 tonal 밸런스가 달라지기 때문에 볼륨을 높게 올리면은 고음에 비해서 중음이 부족해지며 음선이 얇아지며 볼륨이 낮아지면은 답답해지는 느낌이 있습니다. 에어팟은 신기하게도 오백 헤르츠에서 팔백 헤르츠 중심의 낮은 중역대, 보컬의 기본음과 낮은 배음들이 강조되어 있습니다. 소니의 중역대는 저음 강조에 따라서 낮은 중역이 살짝 올라가는 앞서 말한 보컬에서의 문제들을 제외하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세 이어폰 모두 초고역까지의 재생이 잘 되며 하이햇에서의 깔끔함이 느껴지며 초고음의 부재로 느껴지는 답답함은 없습니다. 에코버즈는 중고역대는 살아있지만 육에서 십 킬로헤르츠 대역의 높은 대역대가 억제되어 있는 것으로 보이며 음악에서의 청량감이 살짝 떨어지는 느낌을 줍니다. 반면에 목소리에서 크게 답답한 느낌은 에어팟보다 적으면서도 치찰음이 적은 부드러운 소리이므로 좋아하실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이외에 중고역이 깔끔하지 못해서 보컬마다 음질이 조금 달라지는 문제도 있습니다만은 이는 왜 그런지의 이유를 정확히 파악하지는 못했습니다. 에어팟은 전반적으로 고역대가 표준보다 조금 억제되어 있고 앞서 말한 중음역대 강조와 합쳐져서 여성 보컬의 청량감이 조금 적고 보컬이 가깝고 약간 답답한 느낌입니다. 반면 고음의 피크가 없어서 부드러운 것은 장점이며 오래 들어도 지치지 않는 편안한 소리를 추구하는 것 같습니다. 고역면에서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전반적인 양은 적당히 있습니다. 에어팟과 비슷하게 별다른 피크는 느껴지지 않으며 치찰음이 살짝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밝은 편인 고음입니다. 다만 앞서 말한 낮은 저음 강조가 보컬에 따라서 살짝 어두움을 주기는 하지만은 다른 이어폰들보다 전반적으로 조금 더 밝은 소리입니다. 또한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이어폰 내장 오 밴드 플러스 저음 이큐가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마음에 드는 소리로 바꿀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세 이어폰 모두 과도한 블루투스 압축으로 인한 음질 저하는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에코버즈의 경우 화이트 노이즈가 꽤 많은데 일반적인 음악 재생 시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인강 등을 낮은 볼륨으로 볼 경우 꽤나 화이트 노이즈가 들리는 편입니다. 통화음질의 경우 에어팟 프로가 가장 좋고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가 가장 떨어집니다. 특히 소음이 있는 곳에서 에어팟 프로는 외부 소음 차단을 잘해주며 에코버즈도 적당히 해주지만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외부 소음면에서 상당히 차단을 못해줍니다. 시끄러운 상황에서 상대방 입장에서 각각의 이어폰이 어떻게 들리는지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아 에어팟 프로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아아 에어팟 프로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아아 에코버즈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아아 아마존 에코버즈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아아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아아 소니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 시끄러운 카페에서 통화음질 테스트.
결론적으로 에코버즈, 에어팟 프로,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는 각기 다른 장단점이 있습니다. 에코버즈의 경우 한국 출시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에이에스를 받기 어렵고 음질은 새 이어폰들 중에서 좀 봤을 때 가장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러나 낮은 가격에도 우수한 노이즈 캔슬링 성능과 무난한 통화 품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어팟은 가격이 가장 높지만 노이즈 cancelling의 본질인 저음역대 차음과 통화 품질이 가장 좋습니다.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의 경우 가장 먼저 나온 만큼 통화 품질이 아주 떨어지고 노이즈 캔슬링 성능 역시 더 이상 최고는 아닙니다. 그러나 음질이 가장 대중적으로 탄탄하고 가격 역시 많이 내려왔습니다. 따라서 가성비 좋은 이어폰을 원하고 음질보다는 목소리 대역을 잘 막아주는 노이즈 캔슬링 성능을 중시하신다면 에코버즈를, 저음역대 노이즈 캔슬링 성능과 통화 품질이 가장 중요하신 분은 에어팟 프로를, 비교적 우수한 음질과 전 음역대에 걸쳐서 고른 노이즈 cancelling을 원하신다면 더블유에프 천 엑스엠 쓰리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 존 스퀘어드였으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